예, 한국 경향 펴놓으면 좀 아쉬울 정도로 사실은 그 이 창조라는 그 그룹에 관계없이 텔레비전.
예. 뭐 경제도 어렵고 유가도 올라간다고 그러고 사실은 뭐 기업하시는 분이나 요즘 뭐 많은 힘들다는 걸 피부적으로 느끼고 있는데 책 얘기하는 것이 어쩌면 약간 사치스러운 일이라고 어떤 분은 얘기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뭐 삶의 어떤 그 주기를 보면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행복할 때도 있고 뭐 슬플 때도 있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은 그런 시간이 요즘 지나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정말 해피엔딩으로 잘 끝날 수 있는 그러한 문학 작품처럼 요즘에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사회가 갖고, 겪고 있는 갈등이나 뭐 이런 것들도 잘 극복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하여간 구구절절이 그 진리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다시금 책을 분석하면서 보고 싶은 그런 시간입니다. 네.
장관님, 장관님.
김치 하시죠, 김치.
네.